안녕하세요, 초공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두 분 구매 구성, 교환 구성 가지고 왔고요. 그럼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먼저 반디 언니 구성이고요. 오천 원에서 약 이 점 오 배 했고, 그러면 바로 구성 소개시켜 드릴게요. 실크 용기, 여기에 제가 덤을 더 추가할 예정입니다. 최대한 다양하게 넣으려고 했고, 이렇게까지 반디 언니 오천 원 구성이고요. 그 다음은 아름 언니 교환 구성이고요. 삼만 원 교환하기로 했고 다양하게 부탁했습니다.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실크 용기 세 세트, 완전 맞죠? 두 세트, 무드 두 세트, 하이틴보이 두 세트, 그 다음에 러블리고 세 세트, 단면 무광이라 열 장이 한 세트고요. 벌룬 용기 두 세트, 아직 이름을 못 정했는데 아마 럭셔리어스 지민이라 부를 것 같은 지민, 그 다음에 럭셔리어스 정국, 해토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벌스데이 진 세 세트 들어가고요. 어, 너무 꽉 찼네요. 여기 산타 태형 이렇게 세 세트, 그 다음에 산타 태형 다른 시리즈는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완전 꽉꽉 채워줬고, 이렇게 해서 아름 언니 삼만 원 교환은 끝났고, 여기는 아름 언니가 이벤트에 당첨돼서 넣은 아이들입니다. 반 세트, 한 세트씩 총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두 분 교환, 구매 구성 마쳤고요. 구매해준 반디 언니 고맙고, 그 다음에 교환해준 아름 언니 고마워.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